이쁘네 언니야.
이 봐봐라.
일주일 만에 훨씬 더 잘생겨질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아침 공복에 음.
아니 근데 이거는
레몬수를 마셔주는 거예요. 여드름이 예방되는 효과가, 자, 그래서 뭘 어떻게 마셔야 되느냐. 이건 솔리몬 squeezed 레몬즙이라는 걸
이런다니까? 좀 이따 봐봐라. 무게 이빨 빠져있을 기다.
어, 애들 등하원 룩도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자, 모자는 어, 모자 추천해주세요.
이게 세트지. 누구처럼 이제 얼굴 큰 사람들 창이 커놓으니까.
응. 응.
아 그래 이것도 있었네. 이거 근데 네가 좀 자주 쓰잖아. 아, 방 안 들어간다.
내가? 안 쓰는데? <laughs> 왜? 이게 작게 안 나?
야, 이 <laughs> 자, 이 차입니다. 자, 이 모자.
야, 야, 핏이 이래 중요하네, 모자 핏이.
그러니까.
저 와, 졌다고야.
자, 옷을 이런 창은 참고로 피해. 투톤 돼 있는 거 머리 큰 사람 피해야 돼. 그거. 자.
<laughs>
엄청 많다.
발가벗은 것 같노? 얼굴이 다 보여갖고. 아, 웃겨라.
옷 느낌이 다르네. 맞지?
아, 아, 대두, 대두.
야, 약간 뒤로 가봐라.
뭐.
바로 봐! <laughs>
야, 그 모자 갖다 버리라.
중요해.
어.
그리고 요렇게 갖다 놨는데 애들 될 때 주고 안 돼, 요렇게.
아, 애들 데려다 줄 때는 또 그런, 요런 식.
음.
요 옷은 어디서 사셨어요?
에이치포스.
이미스? 좀 모자가 좀 삐뚤데요.
음, 이거 한, 이건 좀 오래됐다. 옷 뭐 입냐에 따라서 모델 좀 바꿔 쓰는 편.
음.
그 요, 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요 디자인 이제 색깔별로 좀 많지. 이렇게.
어.
항상.
아, 어, 그러게.
어?
나이키 그 청모자가 어디 갔지?
저, 저 방에 있나 보다. 브랜드 처음 런칭할 때 그때 샀는 건데. 똑같아. 근데,
오늘 뭐 입을지 생각하고 계세요?
음. 요새 자주 입는 거 이제 꺼냈는데 이걸 한번 꺼내봐야 된다. 아, 좋게.
이 가죽 잠바 이거는 뭐야? 아, 이것도.
산드로 산 거 작년에 미리 샀지.
그래, 이것도
이거 옷 입었잖아. 청자켓 같이 샀는 거. 요새 산드로 꼽혀.
그냥 바닥에 뭘, 뭐만 놔두지 말자.
바지. 음.
이제 이거다. 하, 여기 이제 칼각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무조건 걸어 놓자.
날씨가 쌀쌀해가지고 청자켓을 입어야 되나? 이럴 때 또 바지가 중요하지. 이번엔 네가 사준 거.
아니, 이렇게 많은 검은색 바지들이 있는데 그걸 찾아 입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많지.
용하다, 용해, 진짜.
다 다르다. 이게 핏이 다르다니까, 핏이.
하, 야무지게 찾아 입는다니까, 진짜.
핏도 다르고, 이제 핏.
어.
요새는 요것도 많지. 여기 이게 제일 정석이지. 진짜. 다 거의 나는 이제 인스타그램 <laughs> 광고, 광고 보고 많이 사지.
어, 어, 어. 그래, 보통 언니 아들이 그래 사잖아. 인스타 광고 보고 사잖아.
인스타그램에 자꾸 계속 뜬다, 이게. 이거 아직도 안 샀어요?
왜 안 와?
하면서 막, 오만 장 구매 완료! 뭐 이렇게. 아직도 안 샀어요? 뭐 이런 거 엄청 뜨는데, 그래, 나도 그 중에 한 명이지, 나도. 구매 완료! 빨리 하세요! 하면서 오만 장 완판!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말라고. 아직도 안 샀어요, 이런 거.
빨리 사더라고.
아.
품절되니까.
가죽 자켓 입을까? 이 바지는 그냥 다 올린 것 같아. 그래서
딱 걸어 놓으세요. 아, 저딴 식으로 외출할 때 저렇게 입어보고 벗어놓고 입어보고 벗어놓고 저거 내가 다 건다니까.
내가 걸었다. 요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입을 꼬매볼 수도 없고 진짜.
아, 이거 또 여기 있었네. 아, 요거 내 좋아하는 거 옛날에 여기 있었네. 못 찾았거든. 이거 씨, 한 번도 못 입었네. 그래서 <laughs> 자, 이거 봐, 이거 나이키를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어. 야, 나도 지금 못 입은 거 엄청 많더라. 나이키. 야, 이것도 안, 봐라, 이 구석에 좀 놔두지 마라. 오늘 입을까? 아, 근데 그러니까 구석에 놔두지 말라니까 대피해야 된다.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
아, 잘해야 된다. 어, 이거, 이것도 맞네, 봐. 다 순간 안 넣어.
<laughs> 숨가놓은 게 아니고 걸 데가 없다 이 새끼야.
야, 이거 옷 정리 한번 다시 하자, 진짜. 이거 와.
입으로만 옷 정리한다 저 새끼 저거는.
이거 진짜 좋다. 와. 이게 테크팩인데 재활용 원단인데 진짜 가벼워.
응응.
팬티보다 가볍다. 아, 진짜 가볍다, 팬티보다.
이건 어, 어디서 산대 그러면 팬티보다.
나이키.
팬티보다 가볍다 그렇게 광고하더나?
아니, 광고가 이거, 이거 그때 나이키 플래시 세일할 때 이게 삼, 사십인데 하여튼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할인 받았지 이거.
<laughs>
이게
야, 안 사면 영 퍼센트다 이 새끼야. 야, 안 사면 백 퍼센트 할인이다.
이거 이것도 할인 받고. 요거는 이제 오프화이트 이제 콜라보 있는 거. 요것도 그냥 이것도 운동할 때 그냥 조금 추운 날은 이거 입으면 되고.
음.
그게 봐, 이런 유, 유넥 슬랙스 있으면 다 해결된다니까. 이 원단도 보들보들하고.
음. 막 건조기 그러니까 막 돌리잖아 나는.
아니, 안 된다. 그게 보풀하게 다 피했더라. 그게 걔 자꾸 산다. 그래서 보풀하게 많이 피는 것들은 요래 안에 있고, 안 핀 건 요렇게 좀 노출되게 있고. 야, 씨, 봐라. 이거 이거 뒤졌다. 아, 이 새끼 이거 진짜. 야, 이봐.
야, 이 새끼 그럼 이런 것까지 입고 건조기 안 돌리면 어쩌라고.
야, 봐라. 야, 이봐. 이 다르다. 이 자꾸 사게 된 거야.
그럼 버리자 그러면.
안 된다.
와, 진짜 이런 것도 지금 너무 많다니까 진짜로.
내가 이제 젊었을 때 입던 가죽들인데 다 작아. 옷이 이쁘거든 이게. 박혜진 옛날에, 그리고 옛날에 이제 지드래곤 지디 영원한 거. 아, 그리고 봐, 이게 주지역인가? 오, 오, 씨, 오늘 이거 입을까? 이거 진짜.
아니 패셔니스타들은 그런 식으로 이제 옷을 놔두고 또, 또 입고 하나 이게 옷.
돌고, 아니 근데 이거지. 특히나 가죽 잠바는 오래 입는다.
응. 어.
옛날에 기억 없나? 십 년 전에 엄마가 아빠가 입었던 가죽 잠바.
어, 없는데?
그 가죽, 어, 그 아까 저거 회색, 회, 아, 저거, 저거 원플리스고.
요 근래에 자주 입는 그 검은색 위아래 셋업.
그거 아까 어제 입었는데? 그 바지, 어, 걸었나?
보여주려고. 그렇지.
아니야.
어디서 못 찾겠다 나는 도대체 그 검은색 바지를.
아까, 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laughs> 바로 찾노. 아, 잠깐만 나 똥 마렵다. 이거 쉬어가자. 촬영 잠깐 쉬어가자.
그러고, 잠깐.
그럼
이것도 이제 그거 토마토 머시기로 해가, 어, 뭐지?
어, 어.
하여튼 이것도 완판.
보자.
어디 샀는데? 세수할 때는 이걸 해야 되고, 팩도 되고, 되는 거.
응.
요건 이제 오브제, 그때 오브제 할인할 때 머리 그거.
이건 뭐야? 이건 뭔데? 컬크림?
어. 그리, 어, 컬크림.
머리에 바르는 거야? 어.
이건 두피케어 앰플. 이렇게.
어.
두피, 이렇게 문질러주면 시원해.
어.
땀펌이 오래 간대요. 그리고 또 요거는 또.
응.
<laughs> 저거는 이제 어, 설명 좀 좋았어, 좋았어. <laughs> 뭐가 좋냐면 이거 그냥 뭐 하여튼 자주 바릅니다. 자주 바르세요, 자주.
그리고 그 샴푸 오빠 뭐 또 쓰는 거 추천해봐.
아, 샴푸 좋지. 야, 이건 좀 여러 가지인데. 아, 맞노?
아니, 샴푸를 한 개만 쓰면 되는 거 아니냐고. 어.
이거는 이제 뭐 탈모, 무조건 탈모에 관련된 거.
이거?
어, 이거 두피.
이건 뭔데 계속 쓰는 거가?
어, 이건 이건 약이다. 약. 이건 이제 두피 클렌징, 두피 두피 scaler.
이건 또 뭔데요? 어떻게 쓰는 건데요?
이것도 어, 이것도 인스타 광고.
샴푸 전에 뭐 쓰는 거가? 아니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해봐라. 광고가 문제가 이거.
이거 머리 감은 다음에 요런데 문지르는 거지.
어.
각질. 이거 좀 써라고.
<laughs>
아, 이거 이것도 바르고. 요즘엔 또 이건 유튜브 보다가 그 카이스트 그 관련된 거 보다가 이제 이게 거기서 만든 건데 이게 엄청 좋다 하네.
어. 어. 니 그냥 유튜브 보다가 갑자기 뭐 그래비 두피에 뭐 그래비티 가지면 바로 검색해가 샀잖아.
아, 이게 좋단다. 하여튼 이거 진짜 좋단다. 뭐 계속 찍습니까?
어, 이제 화장하세요 이제.
화장은 뭐 화장이고. 자, 이거는 이제 맨날 이제 우리가 자주 내가 닦는 거. 그래가 마흔 되니까 더 관리해야 돼요. 더 관리. 닦고. 이건 이제 내가 저번에 관리실 가가지고 추천받았는데
응. 아, 관리실에서 추천받은 거가.
어, 윤곽 관리하는 데서 그때 얼굴 짝 축, 얼굴 축소 뭐 한다고 안 되더라고.
아. <laughs>
호, 호화왜. 그래서 이제 텐써마지 하려고. 그래 회사 가면 맨날 얼굴에 광 난다고.
<laughs>
내 레드 앰플 없네? 레드 앰플 어딨네, 여기 쓰는 거. 여기 이제 진짜 광 나는데.
이건 뭐고 저, 저 주황색 저거는 뭔데요?
리프팅 앰플.
<laughs> 그 레드 앰플은 뭔데요?
이건 이제 자피.
섞어 발라요?
네.
<laughs>
토다 이렇게. 음. 뭐 하여튼 일, 뭐 하여튼
아침에 그럼 몇 겹을 바르시는 거예요 도대체?
뭐 있는 거 눈에 보이는 건 다 발라. 일단 좋다 하는 거, 좋다 하는 건 다 바르지.
<laughs>
다 바르지. 왜냐면 이제 신경 써야 돼. 아, 너무 안 쓰고 사니까 피부가 이랬죠.
니 맨날 신경 썼잖아. 아무리 그 해도 안 된다 니는.
아, 흉터는 흉터 아니다.
타고난 여드름 피부다.
원래 좋았다. 엄청 좋았다. 아니 그때는 여자같이 생겼다, 귀엽게 생겼다, 예쁘게 생겼다 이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그때는 어릴 때는
<laughs> 그래서 뭐 사포로 문질렀나 뭐 얼굴이 뭐 그래 됐노?
모래로 문질렀지. 모래로. 그때는 막 거칠은 남자들 우리 존나 거칠었다.
<laughs>
그때 그러고 이제 요거지 오브제 남이 천
그러니까 나는 또 어이가 없었던 게 항상 두 개가 있는 거야. 왜 두 개냐?
이오삼오.
그 이, 이 호는 어디 바르고 삼 호는 어디
이거 이건 내가 일상생활 들고 다니는데 이렇게가 로션처럼 이렇게 립밤처럼 이렇게 쓱 발라가 이렇게 가지고
그래 펼쳐줘야 되는 거냐? 아, 그걸로 펼쳐준 거가. 어.
그럼 끝. 간단해. 끝.
<laughs> 간단하다고.
출근할 때 보통 요렇게까지만 하지. 요렇게 그냥 가보면 되고.
어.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카바나 이제 힘주고 싶다 하면 여기서 이제 사무으로 쓰지. 잡티. 이거 한번 기름을 잡아주지, 기름. 요래가 뭐야?
<laughs> 너무 과하게 발랐나?
어, 너무 이 정도로 하면 내가 좀 카메라가 있으니까 좀 들이대네. 요까지 하고 말아보지 그냥. 대충 대충 해야 되니까.
<laughs>
요라가 이제 마지막으로 자 봐봐, 전체적으로 얼굴도 다 정리. 자, 여기서 자 중요한 게 뭐냐?
응.
액세서리 이런 포인트들 또, 딱 포인트지. 이건 이제 우리 이제 그때 음. 결혼 반지 팔아가지고 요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응. 남자가 뿌리면 좋을 만한. 자.
요건 내가 제일 좋아했던 거지. 니 사줬지만 내가 진짜 잘 쓴 거.
<laughs> 니가 좋지만.
샤넬 안 좋아해.
나는 별로던데 저거.
이거, 이거 자주 내가 자주 썼던 바디로션. 이거 진짜 니 줬지만 나는 이 향에 내가 매료돼가지고. 그리고 요즘에 쓰는 라쉬.
우리 언니야는 이렇게 러쉬에서 바디로션을 사서 쓰고, 나는, 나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이제 대용량으로 이제 사서 쓰지. <laughs>
그게, 그게 좋은 거다. 그리고 요거 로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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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향수 추천해주세요. 어, 요 향수는 좋다.
한 십 얼마 정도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어, 요 향수 좋았다. 음.
근데 그리고 또 생일 선물을 받았는 거. 이게 약간 여름, 진짜 여름 전용.
어.
옛날에 이제 자주 썼던 우리 그런 거지. 조말론. 이제 꺼지라.
어, 나는 저 향 진짜 나는 오빠 뿌렸을 때 너무 좋았는데 씨솔트하고
조말론. 이는 먼지 낀 거 봐라. 아, 이거 아깝.
요즘에 쓰는 향수 보여주세요.
요즘 최 이제 요새는 향수도 레이어드해서 쓴다 하대. 짜잔. 이거 제일 많이 쓴다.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응. 응, 응.
Fucking fabulous. 이건 정말 많이 뿌려도 냄새가 안 독하다. 그리고 내가 또 꼽힌 게 이게 레이어드 한다대요. 이거 화이트 스웨이드 이거 머스크 향인데 진짜 슈퍼 강추.
응. 준비 끝났나요?
네. 아, 시계 차면 끝.
응. 또 패션의 완성은 신발 아닙니까, 언니야?
사실 이제 여기 좀 많은데 박스 이게 지금 안에 다 신발이 들어있는 거거든 여기는.
응. 어. 요새 오빠가 잘 신는 거를 보여줘.
요거 포스.
응.
포스 종류를 많이 신지. 왜냐면 포스가 그냥 이게 다 꽝고 그냥 이게 가을 겨울 룩이라 가지고 이제 이제 봄이니까.
음.
요 아디다스 보드와 같은 거. 요새는 뉴발란스를 많이 신습니다. 포스 저 이리 와 찍어봐라. 많잖아. 그나마 이제 내가 신발 신발 테크 제일 잘한 거. 이게 지금 육십만 원들 이 신발.
음.
자크미스랑 콜라보 했는데 이게 이십 얼마인데 지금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마찬가지로 이 스투시 이 또, 이 또 이거 육십, 칠십만 원.
음.
비싼 거.
파너.
포스 이런 거 많이 신지. 포스, 포스.
이거 주황색도 이제 여름엔 주황색. 그리고 이제 위에는 덩크라. 저거 좀 약간 굽이 나잖아, 덩크. 이거 운동할 때 저신 그냥 이런 것들. 히트만 맹스투시 편해. 이거 보메로 이거 쿠션 이거. 니도 샀잖아 내가. 샀는지 한 일 년 된 거 같은데 이거는.
어, 신발을 왜 묵혀두냐?
아, 좀 약간 술 취하면 신발 좀 하더라. <laughs> 술 취해서. 이거 뭔지.
어. 오늘의 픽은 뭐예요?
요거는 이거 신을까 덩크. 아, 이거 노란색 이거 몸에 약간 끝내고 싶어갖고.
응.
택시.
저 신발 이름이 택시가.
음, 택시. 이거는 이제 막 쓰는 건데?
지까지 예상 소요 시간은 십사 분, 지연 시간은 칠 분입니다.
햇빛 받으면은 선글라스로 변신하는 거. 아, 근데 선글라스 해야지. 어, 변했네.
어.
잠시 후 북계산역입니다.
진짜 가지가지 한다, 와.
어.
이쁘네, 언니야.
오늘 무슨 날이고? 축하한다, 엑스엠도 박수.
<laughs> 앞니 뭔데, 앞니?
축하한다. 나도 소리에 감탄해가지고.
<laughs>
아, 이 남자는 이 팔기통 배기음은 죽어버리거든.
남자 아니잖아. 고추 떼라.
어, 오늘 아, 참 이야기해야 된다 참.
어디?
그 성형외과. <laughs> 아, 지금 물어봐야지. 오늘 차씨한테 연락해봤는데 친구 여동생인데 여사친
방면 좌회전입니다.
<laughs> 연락했지. 차씨 요새 할인 어떻게 되냐고, 리프팅 뭐 어떤 게 있냐, 흉터 주사 어떤 게 있냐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더라고. 역시 얼굴만큼 마음도 예뻤어. 뭐 니도 상담할 거야?
서성로로 좌회전입니다.
아, 나는 됐다. 그냥 그만 찍게.
니는 좀 해라 해. 그 여기 입술 보톡스가 유명하던다. 그 입술
별로 생각이 없는데.
상담 받으면 또 달라질 기다. 늙기 싫다.
아, 오늘 또 우리 언니야가 어디를 또 데려가 주실런지.
잘 따라온나? 어, 우리 또 결혼 기념일이기도 하고 어제 또 우리가 한잔 보면서 얘기했잖아.
음. 어.
사랑을 나누기는 실패했고.
<laughs>
와, 나 이거 하고 싶다.
뭐.
누런 이빨. 어, 붙이는 거네. 우와. 오, 알아봐야 되겠다.
아우, 됐다.
아, 그냥 알아만 본다. 어느 순간 갑자기 하얗게 돼 있을 거다. 오늘 하루 내한테 맡겨라. 네 몸은 안 맡겨도. 좀 많이 본다. 아씨, 이거 참 보자. 나중에 꿈나라에서 보자.
혹시 볼륨이 너무 작지는 않으신가요?
어, 괜찮아. 그 혹시 여기 앞산에 맛집 좀 소개시켜 줄래?
혹시 어떤 스타일의 음식을 좋아하세요? 이탈리아 음식이나 프랑스 음식 같은 거요.
어, 어 이, 이, 이태리, 이태리 우리가 십.
나 한국 음식 먹고 싶다.
아이씨. 한국 음식 먹고 싶단다. 여기.
언니가 이렇게 패션 같은 거를 참고하는 카페가 있잖아.
디젤매니아 뭐 이런데. 이건 가입 안 돼 있어. 그냥 참고하지만.
어. 그리고 시크먼트에서 거기서 내 사칭은 왜 해서 글을 올리는데? 아, 이것도 내가 쓴 게 아니라고요. 두보 정여사님이시네요.
죄송합니다. 그래.
<laughs> 언니였어요. 아까 그 옆에 아이, 아이팔 지나가면서 어떻게 눈 마주쳤다고? 서로, 서로. <laughs>
네, 눈 마주치. 눈 마셔보지.
눈을 어떻게 했다고?
아, 나 봤지. 내가 관심 있는 차니까.
원래 여자들끼리 이렇게 팔짱 끼고 가야 되는 거야, 이제.
어.
아, 집에서 새는 똥 밖에서도 새네. 이 언니가 똥 누러 가서 지금 거의 한 십 분, 이십 분 다 돼가는 것 같은데. 괜찮아?
샤스도 한 마리.
어?
샤스.
한번 골라줘봐. 핑크 가디건?
어, 요거, 요거. 어, 니 그때 옛날에 그 호반인가 그때 찍은 다리길어 비고 핀턱 열에 두 개 들어간 게.
응. 아, 어떤 게? 어, 어, 어.
좋아.
이걸로 해.
가보자.
지는 시스템 가고 나는 요 보세 사주고. 어?
나도 뭐 살지라.
똥
응.
지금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 어디죠?
흉터.
흉터.
요거는 그냥 물어봤던 거고. 어차피 이거야 뭐 이래서 하는데 이제 요, 이거 좋다 같아.
맞아, 맞아요. 음, 조금 <laughs> 턱 라인.
근데 이게 완전 달라지더라고요.
맞아, 이게 진짜 피부 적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면은 여기랑 여기가 좀 많이 보이긴 하거든요.
음, 음, 네.
정면으로 거울 한번 보실까요? 근데 탄력도 지금 피부가 없긴 하거든요.
없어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음, 요거 어 맞아요.
그때 왜 그때 요 요 요거 요거 요런 거 요거 너무 괜찮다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거 한 육 개월에 가격대가 이제 그 두 번 하냐 요거 하나인데 효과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
네, 좋아요.
이건 필요하다 내가 보기에는.
어. <laughs>
근데 이게 좀 근데 이제 얼굴 다 한다.
그건 뭐 할 거 없지 않나?
바꿔줘요. 맞으니까.
네가 보던 저 인스타그램 하는 사람 다 한다.
진짜 기본, 진짜 기본. 이런 거는 지방 분해 주사 같은 거 좀 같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올려줘야 되고, 근데 오히려 여기.
음.
어, 달라진 내 모습 기대되네 또.
야, 대단하다, 대단해. 나는 뭐 동태눈 대고 있다가 갑자기 백칠십만 원.
아니 니는 안 원하나? 안 예쁘고 싶나? 정여사 안 예뻐지고 싶나?
<laughs> 아니.
절로 가도 되는데 저쪽에 가도 돼. 김재범이야. 재범.
가자.
응. 자, 아빠 빠이빠이. 아빠 손.
가자.
눈 안녕해 얘들아.
주 안녕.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이야, 엄마랑 갈까? 가자, 가자, 가자.